자, 오늘 우리 수업할 거, 자, 여러 가지 함수. 자, 여기 한번 할게요. 여러 가지 함수. 자, 이 여러 가지 함수에는 지금 함수들이 여러 가지가 지금 소개가 될 거야. 자, 이 소개되는 것들을 우리가 이제 파악하고 알고 있어야 되는 거야. 이제 알겠죠? 자, 제일 처음에 나오는 거 뭐냐? 일 대일 함수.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일 대일 함수. 자, 일 대일 함수라는 게 어떤 거냐면, 자, 일 대일 함수라는 거 우리 기호를 잘 봐야 돼. 엑스 원이 엑스 투랑 다르면, 자, 다르면 에프엑스 원 그리고 에프엑스 투가 에프엑스 투가 다르다. 자, 이게 지금 일 대일 함수라는 거야. 자, 그럼 x 하나에 y 하나가 매치가 되는데, 자, 한 번 선택당한 y는 다른 애가 선택할 수 없다는 얘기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 자, 그래서 요 말이 있으면 어떻게 된다? 이거는 일 대일 함수를 나타내는 거야. 우리 이거 기억을 해줘야 돼. 알겠어? 자, 문제에서 뭐야? 일 대일 함수다 나오는 것보다 이렇게 기호로 나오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기억을 해야 돼. 자, x가 엑스 투, 엑스 원, 엑스 투. 자, x가 서로 다를 때 함수값도 다르다. 일 대일 함수다. 이렇게 머릿속에 기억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자, 일 대일 대응이란 말이 있어. 일 대일 대응. 일 대일 대응. 자, 일 대일 대응은 일 대일 함수 안에 있는 거야. 자, 일 대일 함수 안에 있는데 여기에 뭐가 추가가 되냐면, 추가가 되는 게 뭐냐? 치역과, 치역과 공역이 같다. 자, 요 말이 추가가 되는 거야. 이 말이 추가가 되면 어떻게 돼? 일 대일 대응이란 거야. 자, 치역과 공역이 같다는 얘기는 무슨 말이다? y가 남는 게 없다. 남는 게 없다 이 말이야. 자, 그러면 우리 예를 들어서 보면은 어떻게 되냐면, 자, 이게 x고 여기가 y야. 자, 일, 이, 삼, 그 다음에 A, B, C, D. 자, 이렇게 돼 있으면, 자, 여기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딱 갔어. 그러면 이거는 뭐야? 일 대일 함수야. 겹치러 안 갔잖아. 그지? 겹치게 사랑의 짝대기가 딱 간 거야. 그럼 짝이 커플이 딱 맞아진 거지, 그지? 근데 얘 C는 어때? 폭탄인 거야. 열받아서 집에 가버렸어. 그럼 뭐가 돼? 일 대일 대응이 된 거야. 자, 뭐야? 남는 게 없어야 된다는 얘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남는 게 없어야지 일 대일 대응이다. 자, 그럼 요것도 중요한 말이야. 자, 오늘 배우는 거 다 무조건 다 알고 있어야 돼. 알겠죠? 자, 이거 우리가 이해를 못하면 뒤에 문제 하나도 못 풀 수도 있어요. 알겠죠? 자, 이거 꼭 기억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일 대일 함수를 우리가 보려면 어떻게 우리가 또 그래프에서도 알 수 있냐면, 자, 함수가 된다 이러면 어떻게 돼? 가로줄 거, 아, 세로줄 거지, 그지? 함수가 된다 하면 왜? y가 두 개가 되면 안 되니까. 자, 그러면 이거에서는 일 대일 함수에서는 어떻게 되냐? 가로줄을 그어보는 거야. 가로줄 그어서 두 군데서 만나면 일 대일 함수가 아닌 거야. 자, 그럼 우리가 이 차 함수 같은 경우는 일 대일 함수가 될까 안 될까?
안 되겠지, 그지? 두 군데서 만나니까 안 되는 거야. 알겠어? 자, 일 대일 함수는 뭐다? 한 번만 만나야 된다. 한 군데에서 한 개만. 알겠지? 자, 요렇게 돼야지 일 대일 함수다. 자, 그럼 이제 뒤로 넘어가서 항등함수가 있어. 항등함수. 자, 항등함수. 자, 우리 일 학기 때 우리 딱 배웠던 거 뭐 하나 있었지? 항등식 배웠었죠. 그죠? 항등식. 항등식이 뭐였어? 항상 등호가 성립하는 식을 항등식이라고 한다. 이렇게 했잖아. 그지? 항등함수는 뭐다? 항상 등호가 성립하는 식이야. 그 말이 뭐냐? 넣으면 넣은 그대로 나온다는 거야. 자, 일을 넣으면 일이 나오고 이를 넣으면 이가 나오고. 그래서 항등함수 얘는 뭐가 있어? y는 x. 그냥 그대로 나오는 거. 자, 이거를 뭐라고 한다? 항등함수라고 한다. 이거야. 알겠어? 자, 항등함수 y는 x. 알겠죠? 자, 그럼 이제 그 다음 나오는 거 상수함수라고 했어. 상수함수. 상수함수라는 건 어떤 거냐면, 자, 이런 거야. 자, 그냥 숫자로 돼 있는 함수. 그러니까 뭐 y는 이. 이게 상수함수야. 그냥 숫자로 딱 돼 있는 함수. 자, 근데 요거 y는 이, 요거는 함수가 되는데 x는 일, 요거 함수 될까 안 될까? 안 됩니다. 알겠죠? 자, 왜 안 되냐? x는 일, 이거야. 안 돼. y가 여러 개잖아. 안 되겠지? 자, 이건 함수 아닙니다. 무조건 y는 이. 자, 이거는 어떻게? 요렇게 딱 그으면은 뭐야? x에 따라서 y가 하나씩 매칭이 되니까 함수가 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x는 일, x는 안 돼. y는 가능합니다. 알겠죠? 이걸 뭐라고 한다? 상수함수다. 숫자로 돼 있는 함수. 알겠죠? 자, 우리 요렇게 우리가 지금 음, 몇 가지 배웠어? 하나, 둘, 셋, 넷. 네 가지만 오늘 기억하면 되는 거야. 알겠죠? 자, 이거 어려운 거 아니야. 알겠어? 어려운 거 아니야. 기억은 꼭 해야 되고 중요한 건데 어려운 부분은 절대 아닙니다.
네.
자, 여기서는 틀리면 안 돼요. 자, 그럼 문제 한번 봅시다. 문제. 여러 가지 함수. 자, 다음 중. 자, 그래프 중에서 다음에 해당하는 것만 있는 대로 고르시오. 자, 이렇게 했어. 일 대일 함수. 일 대일 함수면 어떻게 돼야 돼? x 하나에 y가 하나만 들어가야지 일 대일 함수지. 그지? 맞죠? 그지? y도 중복되면 안 되는 거야. 다른 애가 선택하면 안 돼. 자, 그래서 뭐가 되는 거야? 일 대일 함수는 기역, 그리고 가로줄 끄면 된다 했어. 기역, 리을, 미음. 요 세 개가 되겠지. 그지?
근데 저, 저번에는 이렇게 해서 되는 거였죠.
맞죠? 그거는 함수.
음.
그냥 함수.
이렇게 해서 만약 두 개면은 지금 이 문제에 나오지도 못하는 거야. 함수 중에서 일 대일 함수. 자, 이건 뭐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그럼 일 대일 함수는 기역, 리을, 미음. 자, 이렇게 세 개가 되겠어. 자, 그럼 그 중에서 일 대일 대응은 뭐가 되겠어? 남는 게 없어야 된다 했어. 남는 게.
미음.
자, 남는 게 없어야 돼. 기역과 미음이 되겠지. 알겠어? 리을 같은 경우는 y 아래 게 안 정해졌잖아. 선택을 안 받았잖아.
Y 아닐 거야?
x축 아래 거 말이야. y가 음수는 선택을 못 받았잖아. 이게 남는 거야. 선택을 못 받은 게 남는 거라고. 실수 전체 집합인데 와, 음수는 선택을 못 받았잖아. 그럼 이게 남는 거잖아. 알겠어? 자, 그래서 기역과 미음 두 개만 일 대일 대응이 될 수 있다라는 거야. 알겠죠? 이해 안 돼?
미음이라 했는데요. 미음이?
어?
아니.
뭐? 말을 해, 끝까지.
아니, 아무 말도 안 했어.
자, 그 다음 삼 번 상수함수. 상수함수는 뭐다? 니은이 되겠죠. 그냥 숫자 하나로 고정되는 거. 알겠지? 자, 그 다음 항등함수는 어떤 거야? 니은이 될 수 있겠죠. y는 x. 알겠니? 자, 이렇게 우리가 구할 수가 있다라는 거야. 알겠지? 자, 이거 함수 구분 제일 쉬운 문제야. 이 정도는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 이제 넘어갑시다. 자, 넘어가 봅시다. 자, 칠 번 일 대일 대응. 와, x 두 집합 x가 x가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고 삼보다 작거나 같다. 자, 그리고 y는 y가 일보다 크거나 같고 십일보다 작거나 같다. 자, 요렇게 돼. x에서 y로의 함수 에프엑스가 에프엑스가 ax 플러스 b 일 대일 대응이래. 일 대일. 서로 남으면 돼, 안 돼? 안 된다는 얘기야. 일 대일 대응은 y가 남으면 안 된다. 자, 그리고 뭐라 했어? a가 영보다 크다라고 했지. 증가 그래프야. 증가 그래프. 자, 그럼 x에 제일 작은 게 들어가면 y도 제일 작은 게 나와야 돼. 맞죠? 그지? 증가 그래프니까. 자, 제일 큰 게 들어가면 제일 큰 게 나와야 되는 거야. 자, 그래서 마이너스 이를 넣으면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b가 얼마가 된다? 일. 자, 그리고 삼을 넣으면 어떻게 돼? 십일이 돼야 되는 거야. 자, 그래서 둘이 연립 뺍니다. 마이너스 오에이는 마이너스 십, a는 얼마? 이. b는 얼마겠어? 자, 마이너스 사니까 b는 오가 될 수 있다. 자, 이렇게 바로 구해지겠죠.
알겠어?
네.
자, 증가 그래프라서 그런 거야. 만약에 감소 그래프면 어떻게 되겠어? 작은 게 들어가면 큰 게 나오고 큰 게 들어가면 작은 게 나와야겠지, 그지? 이건 중학교 때 배운 거야, 우리. 알겠죠? 자, 그럼 이제 필수 팔 번 한번 봅시다. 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두 함수 f, g에 대해서 f는 항등함수. 그 말이 뭐야? 그대로 나온다는 얘기야. 넣은 거 그대로. 자, 그리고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gx는 마이너스 삼일 때, 자, 이 말은 뭐다? 상수함수야. 모든 실수에서 무조건 마이너스 삼이라잖아. 그냥 식이 마이너스 삼이라잖아. 그럼 뭘 들어가든 간에 그냥 마이너스 삼이란 얘기야. 자, 그래서 에프 오 더하기 G 마이너스 이 하면 얼마가 돼? 오. 그 다음 얘는 뭐가 들어가든 마이너스 삼이랬지? 빼기 삼. 답은 이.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함수가 어떤 건지 우리가 알고 있으면 굉장히 쉽게 풀 수가 있는 거야. 알겠지? 음. 자, 그러면 이제 자, 오른쪽. 자, 특강 부분 우리 한번 보도록 할게요. 특강 부분. 자, 특강. 자, 함수의 개수가 나와 있어. 함수의 개수. 자, 함수가 몇 개냐? 자, 이렇게 함수의 개수가 나와 있는데, 자, 함수 개수 같은 경우는 우리 이거, 자, 언제 배우냐면 나중에, 나중에 확통 시간에 배울 거야. 확률과 통계를 배울 때.
내 학종 안 했는데.
자, 그때 되면 배울 거야. 알겠어? 자, 근데 지금 여기에서 한번 나오고 그 뒤에 다시 확통해서 또 나오는 거야. 알겠지? 자, 그럼 이거 우리 한번 봅시다. 자, 이 두 집합이 있을 때 만들어지는 함수의 개수가 어떻게 되냐 이거야. 자, x가 있고 y가 있어. 함수 개수가 어떻게 되냐면, 자, x에서 y를 선택을 해야 함수가 되겠지, 그지? 자, 얘가 n개가 있고 n개. 자, 얘가 원소가 n개가 있는 거야.
둘이 곱하면 돼요.
알겠어? 둘이 곱하면 안 되지. 무슨 곱하는 걸 선택한다는데. 자, n개가 있고 n개가 있는 거야. 자, 그러면 우리 그냥 함수야. 그냥 이 n개의 x값들이 그냥 n개 중에 하나씩 그냥 선택만 하면 되는 거야. 그냥 뽑기만 하면 되는 거라고. 맞아? 난 얘, 난 얘, 난 얘 이렇게 선택만 하면 되는 거잖아. 맞지? 아무 관련 없이 그냥 아무런 상관도 없이 그냥 선택만 하면 되는 거야. 자, 그래서 하나당 전부 다 n번씩 곱하니까 n 곱하니까 m의 n제곱이 함수의 개수인 거야.
함수 개수. 알겠죠? 자, N번, M을 N번 뽑으면 되는 거야. 알겠어? 자, 그게 함수 개수입니다. 자, 그러면 일 대일이면 어떻게 될까? 일 대일이면 일 대일이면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일 대일이면 한 명이 누가 누가 이 X값이 선택을 한번 하고 나면 어떻게 걔는 선택을 못 하는 거지. 왜? Y값도 중복되면 안 된다 했잖아. 한 번 선택하면 선택을 할 수 없다란 얘기야. 알겠어? 자, 그럼 걔들은 빼줘야 되는 거지. 자, 우리가 우리 일 학기 때 자, 확통 확률 부분 배웠었다, 그지? 자, 순열 배웠을 거야. 자, 그거랑 마찬가지야. 하나씩 빠지는 거야. 자, 그래서 어떻게 돼? 자, M개를 몇 번 선택하면 된다? M개 중에 몇 개를 뽑아서 순서를 지어주면 되겠어? M개 중에 N개를 뽑아서 순서를 지어주는 거야. M, P, N. 자, 요게 일 대일 함수인 거야. 알았어? 일 대일 함수의 개수. 알겠지? 자, 그 다음 나와 있는 게 일 대일 대응은 어떻게 되냐? 일 대일 대응 같은 경우는 일 대일 대응은 자, 개수가 똑같아야 되는 거야. 개수가 똑같아야 돼. 그게 일 대일 대응이야. 알겠죠? 개수가 똑같을 때. 자, 상수함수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됐어? 상수함수. 그냥 무조건 하나로 몰빵입니다. 알겠죠? 몰빵. 그래서 상수함수 같은 경우는 그냥 M개야. 한 개로 몰리는 경우가 M가지가 있겠다. 자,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우리가 시험 문제에 나올 수도 있어. 자, 뒤에 확통에 또 배우겠지만 그 앞에서 나올 수도 있다. 원래 지금 배우고 확통에서는 그냥 서비스로 가르쳐주는 거야 또. 알겠어? 자, 원래 지금 하는 거야. 확통 문제가 아니야 원래 건. 알겠죠? 자, 그래서 요거까지 우리가 공부를 해서 문제를 풀도록 합니다. 알겠죠? 자, 지금 바로 풀자.
화장실.